우리 윤승이 오늘 산타 옷 입었어요. <laughs> 에이 예뻐. 선물 좀 해버렸네. 오늘은 쌍꺼풀이 있는 우리 윤승이. 오늘은 애기 낳은 지 사십삼 일 정도 됐고요. 산후 검진하러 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갑니다. 걸어서 갈 거예요. 다행히 별일 없고 오로가 좀 남아있다고 하셔서 한 달 정도 더 피가 난다고 하세요. 엄마 병원 갔다 왔는데 잘 자고 있네. 병원 갔다 왔는데 육 개월 뒤에 다시 오라고 하시네요. 아직 피가 좀 고여 있어서 한 한 달은 더 나올 것 같다고 말씀하셨고 그게 답니다. 채혈하고 자궁경부암 검사하고 왔어요. 결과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선생님이 별 말씀 안 하셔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병원 갔다 와서 힘들어서 팝콘 먹으면서 쉽니다. 수유를 했어요. 수유하면은 당 땡겨가지고 이거 필수입니다. 당 들어가는 음식. 저는 팝콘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살이 찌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습니다. 한 이틀에 한 통씩 먹는데 살이 안 쪄요. 신기하죠? 지금 자다가 일어났는데요. 산후관리사님 이제 퇴근하셨고요. 우리 애기가 코 골면서 자고 있어서 너무 귀여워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유모차에서 자고 있어요. 아니, 관리사님이 여기서 재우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들리시나요? 애기가 통잠을 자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연어를 야식으로 먹습니다. 그럼 저는 술 안 마시기로 했어요. 이제. 저번에 유축해가지고 버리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 그리고 애기한테 분유를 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엄마가 술을 먹으려고 애한테 분유를 주다니.
그거 분유주는 아줌마들이 들으면 노발대발해.
<laughs> 아니, 나는 수유를, 수유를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오늘 그 선생님이 그 수유하냐고 물어보더라고. 언제까지 할 거냐 이래가지고 일 년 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어, 뭐 할 수 있을 만큼 하려고요 하니까 뭘 수유하는 건 좋대. 그러면은 이제 보통은 생리 끝, 생리 한번 하고 오라고 하는데 육 개월 뒤에 오라고 해서 육 개월 뒤에 예약 잡고 왔어.
음.
우리 애기는 유니콘 베이비. 어제도 여섯 시부터 세 시까지 자고, 사실 안 깼는데 그냥 그때 그냥 내 가슴이 너무 불어 터질 것 같아서 그냥 먹인 거였거든. 그래서 오늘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편이 틈만 나면 애기를 안고 있으려고 그래요. 등 센서가 생기려고 그래. 가만히 내버려두면 다시 잠들었을 텐데. 오늘도 헬스를 왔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남편이 애기 보고 있어가지고 금방 밥 주고 나왔어요. 윤승이의 첫 외출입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이야, 이거 유모차 첫 개시예요. 밖에 나가는 거는.
<laughs> 표정 좀 봐. 애기 카시트 어떻게 늘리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한 십 분을 낭비했어요. <laughs> 겨우 채웠다. 지금 아직도 출발 못하고 있어요. 남편이 유모차 접을 줄 몰라가지고. 접었어?
아,
한 이십 분 만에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아빠 고생했다.
진짜 이십 분이 걸렸네.
<laughs> 아기가 코 골면서 잡니다. 이렇게 흔들리는데 짱이다. 여기 들어왔어요. 와, 진짜 멋있다. 이거지. 멋있어 완전 오빠. 이거 봐.
완전 예쁘지?
어, 짱이야. 여기
여기 엄청 좋다니까? 여기가 애기랑 여기 제일 좋아.
아, 복 맞을까 걱정했는데 그럴 가능성이 없어.
어, 가능성이 아예 없어.
어.
그래서 내가 여기로 왔어.
잘했네. 만삭 때 칠 개월 때 치고 처음 와요. 남편 열심히 하고 있네. 애기 똥기저귀 갈고 밥도 먹고 피자 먹고 지금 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쿼드러플 보기로 해버렸어요. 지금 십일월인데 애기가 자고 있습니다.
레디.
이제 집에 갑니다. <laughs> 우리 십오 홀까지밖에 안 쳤는데 그래도 재밌었다.
음,
진짜 오랜만에 치고 남편도 공 잘 맞고.
뭐 생각보다.
응. 우리 윤승이는 다 쉬하고 건강하고 맘마도 다 먹고 울기도 울지마 울지마. 지금 뭔가 난장판이긴 한데 파스타랑 그 문어 스테이크 만들고 이거 문어 컵 밀키트가 콜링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아, 애기는 집에 오자마자 밥 먹고 씻고 바로 잠에 들었습니다. 일곱 시 반에 딱 자요, 애기가. 아주 효녀죠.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칼질이 잘 못해가지고 살짝 망했어요. 과연 맛있을까? 음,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칼질을 좀 더 열심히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십자 내는 게 쉽지 않네요. 토요일의 마무리는 영화와 함께 우리 유니콘 베이비는 잘 잡니다. 일곱 시 반부터 지금 열 시 넘었는데 계속 자요. 보니? 보이니? 이제 잘 봅니다. 응, 귀여워. 음. 애기의 터미타임! 윤승아, 힘을 내요!
<laughs> 이걸 얼- 얼마 얼마 몇 분씩 해야 된다고?
포기했어?
오 분?
아니, 점점 시간 늘려가라고 하긴 했는데 너무 힘들어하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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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낮에 지금 애기 혼자 보고 있는데 잠을 안 자네요. 인간 침대가 됐습니다. 그래도 밤에 잘 자니까 괜찮은데 근데 왜 낮잠을 안 자죠? 낮잠 자는 방법 좀 검색해봐야겠어요.
오늘 저녁은 팟타이랑 니시고랭 시켰는데요. 남편이 온다고 했는데 아직 안 왔네요. 우리 윤승이는 잘 생각이 없습니다. 안녕 안녕. 뭘 보는 거야? 남편이 목욕을 잘 시켜줍니다. 아이고. <laughs> 아빠, 아빠만 쳐다보고 있네. <laughs> 잘 자고 있나 우리 아기. 오잉. 이 예뻐. 자야지. 응? 지금 마사지 받으러 가고 있어요. 두 시까지인데 애기 밥 주고 가느라 늦었어요. 갔다가 밥 주기 전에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지금 두 시인데 세 시 반까지 돌아가야 돼. 아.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아, 지금 세 시 반이어서 빨리 가야 돼요. 아, 최고입니다, 최고. 지금 빨리. 애기 밥 주러 가고 있습니다. 수유 중입니다. 오늘도 일곱 시 반에 재우기 성공하고 남편이랑 오붓하게 낙지를 먹습니다. 퍼버법 성공. 애기가 한 오 분 울면 좀 버티면 그냥 갑자기 오프된 것처럼 자요. 당근에서 온 옷 팔려고 담아놨습니다. 우리 애기. 윤승아. 애기 얼른 밥 주고, 애기 얼른 밥 주고 남편이랑 백화점 가서 선물 사기로 했어요. 남편을 데리러 갑니다. 같이 백화점 가서 제 크리스마스 선물 겸 생일 선물 살 거예요. 남편을 만나는데 백화점 주차장에 갇히고 말았어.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어.
지하철 타고.
지하철, <laughs> 음, 갈 땐 지하철 타고 가. 음.
알았어.
뭘 사러 왔을까요? 다이슨 샀습니다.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아이고, 거의 원래 한 시까지 가기로 했는데 지금 한 시 넘어가지고 애기 밥 주러 가야 됩니다. 거의 다 왔는데. 애기 밥 주고 밥 먹어야죠, 엄마도.
우리 연생이는 밥 먹었죠?
<laughs> 옆집에서 선물을 주셨어요.
놀아야죠, 이제.
어, 빵을 주셨네요.
음. 그거 잠깐 갔다 왔다가 너무 피곤해. 너무. 이게 또 힘들어요. 힘들어요. 애기를 재우고, 재운 줄 알았는데 울고 있긴 하지만 하여튼 재우고 언어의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디너를 먹습니다. 또 기가 막히게 울음 멈췄죠? 여러분 오 분 기다리는 거 잊지 마세요. 금방 일 분밖에 안 기다렸는데 멈췄어요. 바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디저트로 몽슈슈 롤케이크예요. 사진 찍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먹어버린 <laughs> 술 취한 남편은 통제 불능입니다. 내일 크리스마스 데이트 해야 돼가지고 유축했어요. 이렇게 유축한 거를 여기 냉장고에 보관해서 내일 외출할 때 줄 겁니다. 엄마 아빠 데이트 갔다 올게. 아이고, 눈 크게 뜬 거 봐. 안녕. 안녕.
어디 가세요 하고서.
어. 어. 네. 거북이가 많네요. 오마카세임. 엄마는 맥주 한 잔만 마실 거예요. 토마토 두부. 맛있다. 따뜻한 사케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겨울을 따뜻한 사케를 안 마시고 지나갈 수가 없잖아. 짠. 아, 오빠가 없구나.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맑은 조개 국물. 어, 독불 진짜 따뜻하게 생겼어.
짠.
짠.
<laughs>
음.
음. 거의 연애하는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이거는 밤 티라미수? 아니, 임신한 동안 너무 안 하고 산 게 많아서 이렇게 라떼도 좀 먹어주고 데이트 같은 느낌으로 남편이랑 카페도 오고. 근데 카페는 많이 가긴 했는데 가서 내가 커피를 못 마셨어. 저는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커피 마시는데 아저씨처럼. 윤승이 오늘 산타 옷 입었어요. 난쟁이 윤승 난쟁이. 요정이에요? 엘프예요? 아빠 품에 안긴 우리 윤승이. 빨간색 옷이 아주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딸, 딸 바보. 우리 윤승이 tummy time. 발 엄청 밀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laughs> 힘들다? 안녕. 오늘은 윤승이랑 처음 맞이하는 크리스마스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가족 사진 찍을 겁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윤승. <laughs> 너무 잘 자고 있네요, 우리 애기. 아주 커졌어요. 이 침대가 거의 꽉 차요. 곧 여기서 못 재울 것 같아. 아까 분명히 쌍꺼풀이 양쪽에 다 있었는데 금방 사라졌죠? 쌍꺼풀 없어졌죠? 응? <laughs> 에이 예뻐. 오늘 관리사님 마지막 날이셔서 운동 마지막으로 불태우러 갑니다. 관리사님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못 먹겠죠?
윤승이의 첫 아기 체육관. 관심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는데. 근데 뭔가 보고는 있어요.
음, 보고 있어.
어.
이거 봐. 바람아, 바람아, 놀자.
오늘을 마지막으로 드디어 관리사님이 가셨습니다. 이제 진짜 윤승이랑 엄마랑 둘이서 혼자 아기를 케어해야 합니다. 지금 아기가 거의 육 킬로그램고요. 키도 거의 육십 센티미터고요. 오늘 밤 열한 시간 정도 자줬으니까 이제 그 낮에만 버티면 밤에는 괜찮으니까 혼자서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편이 출산휴가 내기로 했는데 그것도 일월 둘째 주부터 출산휴가 내서 하는 거라 엄마랑 윤승이랑 이 주 동안 이십사 시간 함께해. 함께해. 예쁘니? 졸리지? 애기가 한 시간 이상 깨있으면은 이렇게 졸려합니다. Tummy time, tummy time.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눈 봐라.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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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쥐어줬더니 잡았어요. 놓지를 못하네. 뭔지도 모르겠는데 잡혀있지? 뭘까, 이게? <laughs> 알 수가 없어. 음. 악수했는데 잠들어 버렸어요. 이렇게 원래 잠들면 안 되는데 선물잠 해버렸네요. 일단은 눕혀놓고 남편이 와인 사온다 그래서 같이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더러워졌네.
자는 줄 알았는데 아빠 오니까 기가 막히게 일어나서 교감하고 있습니다. 왜 안 자는 거야?
너무 귀여워.
육퇴하고 먹는 와인입니다. 와인 요만큼만 마실 거예요. 왜냐면은 애기가 풀잠을 자고 있고 유축을 미리 해놨고
No problem.
와인을 마시고 싶고. 짠합시다.
Cheers.
요거는 구워 먹는 치즈예요. 이 차로 먹는 피자입니다. 페페로니 피자 에어프라이어에 돌렸어요. 오늘은 쌍꺼풀이 있는 우리 윤승이 아침 첫 수유를 마쳤습니다. 에이 귀여워. 에이 행복해요. 엄마랑 오늘 열심히 놀아봅시다. 저는 일 차로 타이니 모빌을 보여줍니다. 보는 거 맞지? 오늘 사실 남편이 오늘 주말인데 근무를 하러 가가지고 점심 먹으러 집에 왔네요. 제가 곱빼기를 시킨 이유는 남편이 뺏어 먹을게요. 이백 퍼센트였기 때문에. 유분 세트 아주 잘 활용하고 있어요. 추천합니다.
저 구름을 은근히 잘 바라보네.
음, 이거가 소리가 응.
반응도 하고 많이 컸어.
음. 다 컸어, 다 컸어. 아빠랑 놀고 있는 우리 윤승이. 아빠를 봐야지 엄마를 보면 어떡해?
엄마 사랑. 하지만 이거라면?
오늘의 두 번째 낮잠 시간입니다. 남편이 가자마자 잠들었어요. 이제 세 번째 수유입니다. 발레리나 옷은 아무래도 불편해서 제가 갈아입혔습니다. 이건 따뜻한 옷이에요. 슝슝. 구름을 좋아해. 다시 돌아온 낮잠 시간. 아이고, 잘 자는 줄 알았는데 또 그렇게 웁니다. 왜 울어, 왜 울어? 엄마 왔어. 잘 잤어? 네 번째 수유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먹어, 먹어, 먹어. 밥을 먹으면 요렇게 트름을 합니다. 지쳤니? 넋을 잃고 모비를 보는 아가씨. <laughs> 아기 체육관 열심히 보는 우리 윤승씨. 아빠곰, 엄마곰, 애기곰. 마지막 낮잠입니다. 이제 일어나면은 목욕시키고 막수하고 밤잠 재울 거예요. 아빠가 열심히 목욕을 시켜줍니다. 아이고. 막수 아빠 품에서 트름합니다. 음. 조촐하게 만든 저녁상. 이거는 와규 함박스테이크랑 관리사님이 만들어주신 반찬 다 넣은 거예요. 아빠한테 애기 재우, 자는 걸 맡기고 엄마는 운동 갔다 올게. 안녕. 남편한테 애기 재우라고 하고 운동하러 왔어요. 남편은 위스키, 나는 새우깡에 콜라. 이렇게 우리는 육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새벽 다섯 시나 네 시 사이에 일어나서 애기 새벽 수유하면 돼요.
오늘 친구들 만나러 가는 날인데 친구들 만나기 전에 그 케이크 좀 사가지고 가려고요. 친구들이 선물도 많이 주고 해가지고 어, 케이크랑 와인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지금 애기 밥 주고 남편한테 애기 맡기고 나와서 두 시간 만에 후딱 갔다 가야 됩니다.
집에 가기 전에 남편 커피 사가려고 스타벅스 갔습니다. 갔다 오자마자 모유 주고 애기는 모유에 취해서 뻗었습니다. 아니네, 눈 떴어? 트름하자. 나갈 준비 다 했는데 남편이 안 와서 일단 수유 중입니다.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남편이 와가지고 엄마는 간다. 아빠랑 잘 놀고 있어. 엄마 간다. 안녕. <laughs> 삼성역에 내렸어요. 오늘 코엑스에서 약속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저 혼자 일찍 도착했습니다. 친구들이랑 만날 때는 늘 제가 제일 일찍 도착해요. 우와.
아, 여기 바로 역 앞에 있구나.
<laughs>
그러니까 나 여기로 들어와서 저기로 갔다니까? 아, 너무 좋아.
네, 지각자들의 변명.
보여서 당황스러웠는데 장난 아니야.
우왕. 맛있어. 역시 사람이 많아야 맛있어.
진짜 역시 다양하게 시킬 수 있는.
우왕.
너희 오빠는 진짜 멋있게 사시는 것 같아.
진짜다.
정말 하고 싶은 대로 다 사는 그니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는구나.
완전 선물 잔치구만. 우왕.
엄청 크네.
이건 내가 사온 케이크.
음. 그래.
오, 괜찮은데? 약간 연말 분위기.
이해가 나와요. 어.
괜찮아.
좋겠네. 위너 삼 점 구.
친구 오빠네 와인을 뺏어 먹습니다.
해주신다.
요거를 먹기로 했습니다.
와인도 먹으라고.
고마워요, 민진이 오빠. <laughs> 나는 갑니다. 재밌게 놀아. 난 애기 보러 가야 돼. 아. 저 혼자 나왔습니다. 애기 엄마는 빨리 귀가를 해야 돼요. 남편이 전화 와서 가는 거 아닙니다.